안녕하세요. 영자네 농장입니다. 자, 저희 택배를 받으신 분들이 궁금하다고 몇 가지 여쭤보신 게 있어서 제가, 자, 제가 큰 걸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큰 대품을 많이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큰 분에다 심었어요. 근데 이렇게 상품은 마음에 드는데 우리 집에는 조그만 데다가 옮기고 싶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야 이 작은 분에, 자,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보면 3분의 1 될까요? 3분의 1 되겠죠. 그래서 이 화분을 이제 털면서 어떻게 심을지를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같이 한번 보시면서 공유가 되는 부분이나 또 우리도 이렇게 하고 있어야 하는 댓글들 많이 달아주시면 저도 공부하고 배우고 또 여러분들도 여기에 게 좋으면 좀 나눠 가질 수 있도록 한번 이걸 털어 볼게요. 털면서 이제 이 작은 화분으로 어떻게 들어갈지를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이렇게 제가 굵은 난석을 위에다가 이렇게 많이 올려놨죠. 자, 얘를 그대로 이렇게 걷어서 이렇게 걷을 때 보면 이 뿌리가 여기까지도 나와 가지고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나와서 난석에 이렇게 뿌리를, 이 스트렙토카르푸스 스카프의 뿌리가 이렇게 얇게 내려요. 그리고 이제 여기를 얘네들을 지탱하고 있는 게 이제 우리 실줄기만 해요. 그래서 실줄기만 하면 뿌리가 굵게 잘 내렸다 그러고, 요렇게 잔뿌리가 많이 내리면 물마름이 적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자, 여기다가 밑흙으로 쓰겠습니다. 여기서 걷는 흙을, 자, 여기 밑에다가 충분히 여기 위에 있는 거를 다 해줘서 이렇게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아주 굵은 석을 제가 가에다가 물론 이제 제가 대품을 좋아해서 이렇게 큰 데다 넣었지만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제가 지금 여기 이만큼이 자기 포션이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이게 지금 제 뼘으로 한 뼘 반이 되는 거라고 보면 한 뼘 반 중에 한 뼘 정도 안에만 이 우리가 쓰는 흙을 넣었어요. 그리고 이 가에는 전부 다 이렇게 난석을 넣어놨어요. 이렇게 가에는 전부 다 난석을. 그래서 이제 얘네들을 이렇게 털어보면 이렇게 전부 다 가에는 난석이 들어있기 때문에 집에서 받으셔가지고 화분을 뺄 때, 자, 이제 여기 난석을 요만큼 넣었어요. 3분의 1은 아니고요. 한 4분의 1 정도 되게. 지금 여름이기 때문에 밑흙을 조금 더 많이 넣었어요, 제가. 자, 요거는 이렇게 잠깐만 나가 계시고, 자, 이렇게 화분이 가면 이렇게 털어도 돼요. 자, 이렇게 털어보면 이 사이에다 제 손을 이제 딱 넣었어요. 이 손을 딱 넣고 이렇게 얘를, 자, 이렇게 잡았어요. 이제 손으로 잡고 이렇게 빼보면, 자, 영자씨가 대품을 만들더라도 이렇게 큰 분에 얘가 들어가 있는 거는, 자, 궁뎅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티로풀, 펄라이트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뿌리가 실제로는, 자, 보시면 이렇게 전부 다 밑에 난석이죠. 이렇게 밑에 난석이에요. 이렇게 밑에 난석이 거의 50% 이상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는 펄라이트가 들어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털어보면 뿌리가, 자, 어때요? 뿌리가 이렇게 잘 내릴 수가, 이 시간이 1년이 걸린다는 거죠. 이렇게 이제 큰 분에다가 넣어놓으면 이제 지금 뿌리가 다 내렸기 때문에 우리 위에 있는 이 지상부가 뭐를 하려고 하냐면 이제 잎을 만들려고 애를 써요. 이렇게 뿌리를 가득 채워야지만 해요. 그러면 자, 이렇게 지금 요 둥근 15cm, 10cm 넘는 화분에 얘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 제가 삽목에서 꽂아 놓은 게 여기서 살았네요. 화분이 크다 보면 여기에서 요렇게 지금 요렇게 생긴 거 따서 버리기 아깝죠. 그러면 얘가 어디 딴 데 가면은 제가 또 뭔지 모르기 때문에 얘를 요렇게 꺾어서 여기다가 꽂아 놨던 건가 봐요. 요렇게 뿌리가 내리고 있었어요. 자, 얘는 예, 자, 어떻게 볼까요? 뿌리가 내렸어요. 근데 아직까지 성체는 못 만들었어요. 이제 뿌리부터 내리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뿌리가 먼저 내리고 여기에서 이파리 떨어진 걸 가지고 그대로 그 자리에 자기 몸 엄마 밑에다가 해줬는데 이렇게 됐어요. 자, 요것도 이제 심으면 하나가 되겠죠. 자, 요렇게 손으로 이제 얘를, 자, 뿌리가 굉장히 많이 내려져 있어요. 자, 이제 이 뿌리는 사실 제가 이렇게 큰 분에서 왕대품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했던 것이지, 자, 요렇게 손으로 여기 들어갈 크기만큼을 잡으세요. 그런 다음에 요렇게 살살 틀으세요. 자, 이 흙은 영전에 야생토로 만든 거기 때문에 요렇게 털어도 애들이 크게 몸살을 안 칩니다. 자, 요렇게 자기가 이제 갖고 갈 만큼만 제가 요렇게, 예. 자, 요 정도면은, 자, 요 정도면은 이제 이 화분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정도면. 자, 그랬으면, 자, 이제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 걸 어떻게 할까요? 자기 몸에 많이 달고 있는 거를 이제 집이 작아지기 때문에 작게 해줘야 되겠죠. 자, 이제 맞아요? 크기가 비슷해 보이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를 이렇게 손으로 잡았어요. 그러면 자, 이만큼을 잘라냈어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얘가 이제 자기네 살집으로 이사를 가는 거예요. 요렇게 자기가 살집으로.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엔 아까 제가 큰 난석만 넣었잖아요. 근데 지금 맨 밑에 제가 뭐를 넣었었어요? 그래도 또 이 배수가 잘 되라고 이 펄라이트를 한 주먹 넣었었어요. 여기는 한 주먹이 아니라 화분이 컸기 때문에 이걸로 제가 하나를 넣어서 바닥을 이 굵은 난석을 덮어줬었어요. 이 굵은 난석을. 자, 여기도 제가 조금 넣겠습니다. 요렇게. 자, 조금 넣어줬어요. 한 움큼. 네, 한 움큼 넣어줬어요. 네. 그러면 자, 얘가 이제 한 움큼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얼굴을 봤어요. 자, 그러면 높이를 한번 볼게요. 자, 이 정도 들어가면 쏙 들어가겠어요. 쏙. 자, 그러면 쏙 들어가는데, 자, 이렇게 넣으면 이제 여기에 상처가 생기겠죠. 자, 얘를 꼭꼭 요렇게. 네. 자, 미안해요. 이렇게 자기 몸에 있는 살을 막 떼어내서 미안해요 하면서 제가 이렇게 주먹밥을 만듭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주먹밥을 만들어서, 주먹밥을 만들면 아주 쏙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쏙 들어가게 이렇게 주먹밥을 만들어 놓고요. 자, 잠깐만 보여드릴 게 또 하나 있죠. 지금 저희 집 상품을 구입하셨을 적에 제가 영자네 흙을 딱 요만한 우유병 반을 잘라가지고 이만큼씩을 제가 서비스로 넣어드리고 있었어요. 자, 이 흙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다시 한 번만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이제 한 대여섯 가지를 넣어서 요렇게 만드는 데에 요런 화분을 크게 만들 때 또 아니면 포트에 들어가는 걸 만들 적에도 제가 이 흙으로 가지고 쓰는데요. 자, 여기다가 한번 쏟아 볼게요. 이렇게 쏟으면 먼지가 이렇게 날 만큼, 자, 화분 하나에 쓸 만큼을 제가 흙을 드려요. 자, 이제 요렇게 하면 이제 굵은 흙이 요렇게 제가 좀 흔들었어요. 요렇게 왜 흔들었냐면, 자, 이 굵은 흙을 맨 밑에다 넣어줍니다. 이렇게 굵은 흙을 이렇게 화분에다가 맨 밑에다가 이렇게 넣어줘요. 그러면 자, 제가 이렇게 주먹밥을 만들어 놓은 크기하고 요렇게 맞춰 봤을 적에, 어제 제가 화분을 여름에 분갈이를 할 적에는 생장점을 1cm나 2cm까지 올려도 상관없습니다. 성장에 상관이 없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조금 높이 올릴 거예요. 그래서 자, 그 중에 굵은 흙을 요렇게 많이 넣어줬어요. 자, 그런 다음에 요렇게 주먹밥을 만든 애를 한번 다시 넣어봅니다. 요렇게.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제가 흙을 요렇게 흔들었기 때문에 굵은 흙이, 굵은 녹색토가 여기 다 들어갔어요, 거의. 자, 그러면 요거 잠깐만 내려놓고요.
자, 얼굴을 보고 지금 현재 꽃 송이들이 요렇게 있어요. 그러면 요 앞에 하고 요렇게 맞췄어요. 자, 요렇게 들어가니까 어때요? 그냥 쏙 들어갔어요. 예, 요렇게 쏙 들어갔는데 이제 자, 요렇게 끼울어지는 거를 이제 맞춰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중에서 또 이제 요 중에서 또 굵은 흙, 요 중에서 또 굵은 흙을 요렇게 부삽에다가 제가 요렇게 해요. 이렇게. 예. 자, 그러면 요만큼을 했는데 어떻게 될까요? 자, 요만큼 올려서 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밑흙이 좀 작아요. 주먹밥을 만들어 놓은 게, 자, 생장점하고의 1cm를 좀 높여주라 그랬어요. 여름이기 때문에. 겨울 같으면 얘가 여기 전안에 1cm 안에 쏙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근데 지금 뿌리가 워낙에 잔뿌리까지 잘 내려져, 이 흙에 꽉 차게 뿌리가 내려져 있기 때문에 제가 뜯어낼 만큼 뜯어냈어도 생명의 지장도 없고 성장의 지장이 없어요. 자, 여름 분갈이라도 지금 적극 추천은 안 하지만 꼭 하셔야 되는 분이 있으면 이렇게 한번 해달라고 이렇게 제가, 자, 그러면 이제 옆에 조금씩 넣어요. 예. 옆에 조금씩 이렇게 넣어요. 자, 이렇게 굵은 흙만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자, 굵은 흙만 들어가게 해줍니다. 이렇게 화분 가해로. 예. 예. 화분 가해로 이렇게 굵은 흙만 이렇게 들어가게 지금 해주고 있어요. 자, 요쪽으로 약간 많이 갔어요. 그러면 자, 제 손가락을 하나 딱 집어넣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밀어줍니다. 이렇게 딱 밀어줘요. 자, 이렇게 엄지손가락이나 둘째 손가락 정도를 넣어서 이쪽에다가 이제 여백을 만든 다음에 마지막 흙을 채워줍니다. 자, 조금 안 맞는다, 내가 균형이 조금 안 맞는다 하는 데에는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균형을 맞춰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굵은 흙을 넣어주고, 굵은 흙을 넣어줍니다. 이러면 이제 생장점보다 1cm 정도 뿌리가 이렇게 나와서 보여도 얘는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약간, 예, 요 정도로 제가 이제 옮겨서 심었어요. 그러면 자, 요렇게 이제 흙이 최대한 빈구멍 없이 들어갈 수 있나 옆에서 손으로 이렇게 눌러봅니다. 그러면 자, 빈구멍 없이 들어간 데에는 잘 들어갔고요. 이제 조금 여백이 있는 데에는 이렇게 남아 있어요. 그러면 또 흙 채워주시고, 자, 얘를 이제 물내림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물내림을. 자, 요 흙은 또 제가 쓸 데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담아 놓고 여기다가 물내림을 한번 해볼게요.
물내림을 한번 해보면, 자, 물을 위에서 붓지 말고요. 화분 가해로 이렇게 한번 부어보세요. 그러면 먼지가 폭속폭속 올라오면서, 자, 물이 잘 내려가는지, 예, 구멍이 많이 생겨져 있는지 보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물내림을 집에서 심으실 적에 이렇게 간단하게 심으실 수 있어요. 예, 자, 이렇게 물내림을 해보면 이제, 예, 물이 수루룩 잘 빠지면, 예, 이상 없이 잘 된 거예요. 이렇게. 자, 이러면 이제 둥근 분에 집에서 하실 적에는 샤워장이나 이런 데에 놓고 하실 적에는 될 수 있으면 물을 한 5번 정도 흠뻑 내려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공간이 생긴 거를 물로 그 구멍 같은 거를 메꿔주는 거기 때문에, 자, 요렇게 이제 잘 들어갔다고 보면 한번 톡톡 쳐보세요. 예, 톡톡 쳐보면, 예, 요렇게 톡 쳐보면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위에서 한번 부어봅니다. 그러면 이제 물 내려가는 게 전체적으로 똑같이 같은 흐름으로 내려가는지를 한번 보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한 4초 만에 다 내려갔어요. 자, 한 번 더 보세요. 자, 이렇게. 이제 물내림을 요렇게 해놓고 나서요. 한 30분 정도 있다가요. 30분 정도 있다가, 자, 요렇게 이제 요렇게 나누면 30분 정도 있으면 이제 물이 쫙 빠지고, 위로 떴던 게 조금 내려가서 화분하고 이 높이가 어느 정도인지를 제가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요렇게 30분 뒤에 이제 손톱으로 흙을 요렇게 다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뭐를 하냐. 아까 요거 좀 버릴게요. 다시 여기다 버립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아까 굵은 흙만 썼기 때문에 여기에 잔뿌리를 잡아줘야 할 가루흙들이 들어있어요. 가루흙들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렇게 아까 거보다는 흙이 많이, 자, 30분 뒤에 뭐를 하냐, 여기 부드러운 흙을 채워줍니다. 위에다가 요렇게 부드러운 흙을 요렇게. 예. 요렇게 해서 채워주고 나면은 이제 물을 주고 나서 수분을 빨리 말려야지 돼요, 여름에는. 그래서 요렇게 그냥 얹어놓고는 물을 주지 않습니다. 왜 물을 주지 않냐면 여기에 있는 수분을 위아래로 다 같이 공유해서 얘 화분 속에 여기 들어있는 공기나 이런 것들을 빼주기 위해서 여기 마른 흙을 요렇게 조금 얹어줍니다. 30분 뒤에. 그러면 여기 이제 다 하고 나서 요렇게 30분 뒤에 마른 흙을 얹어주고 나서 한 3시간 있다 보면 여기 위에까지 촉촉이 다 젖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이제 화분갈이가 완성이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시원한 곳에 한 2, 3일 두면서 처음에 했을 적에는 매일 물을 한 서너 차례 물이 흘러내리게 아까처럼 5번 정도 물을 줘도 괜찮은데 한 3번 정도만 흘러내리고 한 번 주고 흘러내리고 한 번 주고 그렇게 해서 이제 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하면은 이제 아주 큰 분에서 작은 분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 잎의 길이가 조금 한 요 정도는 짧아져요. 한 10분의 1은 짧아져요. 지금 여기는 큰 분에서 있었기 때문에 아까 잔뿌리 제가 많이 찢어냈었죠. 그렇게 찢어낸 거를 다 같이 먹고 살 수 있도록 여기까지 물을 줬던 거예요. 근데 이제 아까 긴 뿌리를 잘라내줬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 가는 물줄기는 해결을 못 해줘서 아마 요만큼적으로 조금씩 이제 잎줄기는 작아지면서 뭐가 나오냐면 새 순이 나와요. 잎의 길이가 줄 적에는 새순을 많이 물어내줘요. 그래서 자, 잎이 시원찮을 적에 잘라주세요. 그 얘기가 아니라 잎이 길면은 잘라주세요 하는 얘기는 얘가 밥을 너무 많이 먹기 때문에 다른 새 식구가 나와야 스카프는 요렇게 이파리 하나마다 지금 하나 둘 꽃대가 4개가 폈었어요. 그러면 자, 이 꽃대가 이제 쭉 계속해서 자기가 혼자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또 옆에 이 이파리를 키워서 여기에서 꽃을 달고 해줘야지 되는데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 이파리가 있으면 얘가 밥을 많이 먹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이 길이에 맞춰서 잘라줘도 성장이나 꽃을 가지고 오는데 지장이 없기 때문에 이파리를 많이 받아서 키워놔야 얘네들이 꽃이 피고 나서 졌을 적에 또 새 이파리에서 꽃줄기를 물어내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파리 길이를 조금씩 잘라주세요 하는 거였어요. 저희가 어떤 분은 또 전화해서 그거 왜 잘라서 보냈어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길이가 안 맞아서 잘라서 보냈는데요 그랬더니 그것도 그렇게 삽목하려고 그걸 잘라서 보냈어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삽목한 게 너무 많습니다. 그거 삽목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 서로 입장의 길이가 맞으면 다른 데로 갔을 적에 성장이 제가 여기다 놓고 볼 적에는 성장이 좀 틀려도 괜찮지만 가정으로 갔을 적에 어느 정도 성장 바란스가 맞으라고 제가 여기를 잘라서 보냈으니까 그렇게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했더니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그런 뜻입니다. 자, 요렇게 화분하고 나서 여기 젖어 들어오는 게 보이죠? 자, 요거 다 했고요. 또 이제 요렇게 포트로 사시는 분들 저 어떻게 해요 하시더라고요. 포트로 사시는 분들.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요렇게 난석, 굵은 난석을 많이 넣으세요. 굵은 난석을. 요거는 화분이 작기 때문에 요렇게 바닥에 깔리게만 넣으세요. 그런 다음에 자, 지금 얘를 뽑아보면 저희 집에서 15,000원, 뭐 25,000원 이렇게 가는 게, 자, 시간이 많이 갔기 때문에 요렇게 많이, 예, 많이 요렇게 뿌리가 내려져 있어요. 아, 뿌리가 덜 내려진 애들도 갈 수도 있지만 뿌리가 요렇게 많이 내려져 있어요. 그러면 자, 여기, 예, 요렇게만 해주세요. 여기까지만. 예, 지금 포트로 가는 거는 여기까지만 해주시고, 자, 아까 여기 펄라이트 넣으라 그랬어요. 펄라이트. 예. 자, 펄라이트는 통풍도 해주지만 얘네들이 물에 차였을 적에 이렇게 띄워주는 효과가 있어요. 예, 화초를 이렇게 봉긋하게 띄워줘요. 자, 여기도 이렇게 1cm. 예, 지금 1cm인데 이렇게 딱 맞아요. 이렇게 딱 맞아. 예, 이렇게 딱 맞게 하지 말고, 그저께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자, 그러면 밥은 요만큼만 있어도 충분히 먹고 살아요. 여름 나기 해요. 요만큼만 있어도. 그렇기 때문에 자, 여름에는 물르지 않게 해주기 위해서 중간에 이렇게 굵은 흙을 두어 개 더 넣어줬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높이를 한번 놔봤어요. 그랬더니 자, 생장점이 올라왔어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제 한 컵 정도 보내드리는 흙을 가지고 이렇게 채우세요. 이렇게. 가에만 채우세요. 굵은 흙, 그 중에서 제일 굵은 흙 가지고 화분 가에는 채우는 거라 그랬어요. 근데 지금 제가 그냥 넣고 있죠. 이렇게 넣으세요. 그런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1cm 정도 올려서 얘는 포트 가는 거예요. 얘는 아주 많이, 아까 여기 분 가른 거에 비해서 얘는 아주 많이 올려놓는 거예요. 이렇게 가지고 여기를, 예, 흔들리지 않게, 예, 요렇게 보이시나요? 요렇게 갈아서, 요렇게 갈아둬도 얘네들 성장하는 데에 죽거나 이러지 않아요. 오히려 자, 이사 갔는데 얘가 숨 못 쉬고, 사람이 저기 이런 말이 있죠. 물에 빠져도 입만 동동 뜨면은 산다. 사람으로 말하면 여기가 입이에요. 이사 갔는데 이렇게 깊게 나를 푹 심어주는 것보다는 요렇게 여기가 바람이 잘 통하게끔 해주는 게 여름에 물르지도 않고. 자, 그러면 여기 밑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요 밑에서 얘네들은 뿌리 발육을 합니다. 여기 요만큼에 지금 1cm 정도의 흙이 채워졌죠. 이 집 바깥에, 자기가 살던 집 바깥에 그릇이 커지면서 여기 1cm 정도 흙이, 새 흙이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이 분을 겨울에 털어서 하든가 그렇지 않으면 더 큰 분으로 옮겨줘야 될 상황이 돼서 빼보면 여기까지 또 화분 바깥에까지 뿌리가 내려져 있어요. 그래서 자, 지금 받으시면 요렇게 분갈이를 해 놓는 게 방법이고요. 이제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저면관수를 해도 상관없고 자기 몸에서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그릇을 너무 크게 갖고 가는 것보다는 지금 가는 거에 화분을 빼보면, 자, 얘는 거분보다는 크죠. 이렇게 큰 분이 갔을 적에는 이거보다 조금 더 큰 분. 그렇지 않으면 저처럼 아까 이 화분에 있는 끝에 있는 흙을 웬만큼 털어내고 요렇게 주먹만하게 넣어줘도 절대 죽지 않으니까 요렇게 가지고 1cm 정도 올라오게 해서 화분을 갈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풍덩, 아까처럼 풍덩, 얘 갈기 전에처럼 풍덩 넣어놨다가 보셨다가 아주 물에 싹 씻어서 하는 거는 찬바람이 불 때 하시면 좋겠어요. 자, 이래서 오늘 큰 분에 있는 거 작은 분으로 옮기는 거하고 포트로 받으신 거 집에서 그냥 놓고 보기는 그래서 분으로 가는 거하고를 제가 보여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영자씨네 농장에서 영자씨가 두 가지 화분갈이를 해봤습니다. 이런 거 외에 또 다른 방법이 있어서 저한테 알려주실 분들은 댓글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영자씨였습니다.